매일 만보를 걷게 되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저는 삼 년 동안 매일 평균 만보씩 걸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과거의 제 모습과 비교해보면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한 것 같아요. 과연 걷기 하나만으로도 이런 가시적인 변화가 가능할까요? 이런 얘기 어디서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걷는다고 살이 빠지나? 식단을 해야 빠지지. 그런데요, 반대로 이런 분들도 계시죠. 걷기 효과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걸어서 살을 뺐어요. 이 두 의견이 정말 치열하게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만보 걷기가 제 이십칠 킬로그램 감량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저 같은 일반인도 실제로 사용 가능한 감량 방법과 만보 걷기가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제 생각까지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게 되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이어트 할 때 흔히 겪을 수 있는 시행착오 한 가지가 확실하게 사라지실 겁니다.
바로 가죠.
여러분, 우리 요즘 정말 생각이 많은 시대에 살아가면서 머리를 초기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고민 속에서 살아가고 계세요? 그런데 이 쓸데없이 밀려오는 잡생각들이 우리의 잘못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뇌는 default mode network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쉽게 말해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우리의 뇌는 멈추지 않고 걱정, 후회, 상상을 끝없이 자동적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 따르면 걷기 중에는 이 default mode network라는 것이 서서히 줄어들게 되고 우리를 극도로 피로하게 만드는 이 잡생각을 줄여준다고 하는데요. 운동이나 나 좀 걷는다 하시는 분들은 꽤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머릿속이 정돈되는 느낌, 그게 바로 이 원리인 거죠. 그러니까 걷는 건 단순한 칼로리 소모랑 움직임이라기보다 머리를 초기화시킬 수 있는 개사기 행위인 거죠. 그리고 이 머리를 비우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꼽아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수면이죠. 여러분들은 혹시 스스로 양질의 수면을 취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아닐 겁니다. 정말 요즘 불면증이 아닌 사람을 만나는 게 더 힘든 사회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수면이 건강과 다이어트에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왜 우리는 매일 밤 잠에 들지도 못하고 이 스마트폰을 끄지 못할까요? 사실 이건 우리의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몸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같은 이십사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의 몸속에 있는 생체 시계는 이십사 시간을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평균 우리의 생체 시계는 사람에 따라서 최대 이십오 시간까지 간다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어떤 걸 의미할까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매일 밤 잠에 드는 시간이 십일 분씩 뒤로 밀리는 겁니다. 하지만 걷는 것이 습관화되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하루 햇빛을 얼마나 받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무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과 형광등 아래에서 하루를 보내고 있죠.
거기다 하루 여덟 시간 이상씩 앉아있는 생활이 더해지게 되면요, 우리 몸속에 있는 생체 시계와 현실 시계가 오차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어제보다 십 분 더 늦게 자고 아침에는 십 분 더 피곤한 거죠. 솔직히 우리 저녁에 핸드폰 그만 보는 거 진짜 어렵잖아요. 하지만 햇빛을 쬐면서 걸어주기만 해도 이 끔찍한 악순환을 끊어낼 수 있는 겁니다. 걷는 행위를 단순한 칼로리 소모의 관점에서 바라볼 게 아니라 걷기는 다이어트와 삶에 있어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아주 핵심적인 장치인 거죠. 걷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개선한다는 연구는 정말 수없이 많습니다. 저는 확신하거든요. 만보 걷기를 할 수 없었다면 저는 아마 다이어트에 분명 실패했을 겁니다. 실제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분들 중에서도 걷는 게 의미 없다 라고 말하실 분들은 예상컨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물론 걷기만으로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빼는 건 쉽지 않은 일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뛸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닐 것 같아요. 저는 이 걷기라는 가장 쉽고 이 단순한 행동이 꾸준함이라는 가장 어려운 습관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밖에 계시다면 딱 십 분만 걷고 집으로 들어가 보세요. 지하철에서 집 가는 거리 말고요. 따로 길을 만들어서 걸어보시길 권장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정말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하신다면 정말 분명히 달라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는 제 다른 영상 링크로 걸어뒀으니까 시간 되시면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